경남 양산 통도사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카페 트리폰즈는 야외 웨딩으로 유명한 트리폰즈 하우스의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요. 웨딩홀 옆에 있다 보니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고 주말이 되면 카페에 사람이 많이 붐벼요. 두 개의 큰 건물과 분수가 있는 카페 트리폰즈. 들어가면 맛있는 빵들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특히 콘치즈 크로와상은 꼭 한번 먹어보세요. 음료와 커피를 포함하여 주류도 판매하고 있어요. 또 어린이들을 위한 음료도 판매 중이랍니다. 거기에 유아용 의자까지 대여가 가능해요. 널찍한 공간에 여러 종류의 테이블과 푹신하고 딱딱한 다양한 의자 혹은 소파들이 있어요. 홀로, 둘이서 혹은 여러 명이서 와도 앉을 다양한 크고 작은 좌석들이 있으니 한번 둘러보고 좌석을 고르시길 추천드려요. 트리폰즈는 forest view와 garden view를 자랑하는 곳이에요. 이날은 비가 많이 왔는데 운치 있어 보이지 않나요? 2층에 올라가 봤어요. 2층엔 프라이빗한 좌석이 있는데 이날은 비가 와서 앉을 수가 없었어요. 2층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더 멋지죠? 비가 오지 않으면 가든에서 산책하기도 좋고 좌석도 있어서 온전히 자연을 느낄 수 있답니다. 주말은 사람이 많아 많이 붐비지만 평일은 그나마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아기 의자와 아기를 위한 화장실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경남 양산의 대형 카페 트리폰즈였습니다.